교육이나 강의 이야기하면은 사실 강의팔이라는 용어를 좀 안 다룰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모 유튜버들이 계속 했던 말이죠.
네네.
초보가 왕초보를 가르치는 시장이다.
맞습니다.
왜 저 사기꾼들의 컨텐츠가 잘 팔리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빨리 받아들여야 돼요.
안녕하세요. 돈 버는 기술 알려드리는 마브사끼입니다. 오늘도 귀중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직장인들을 위한 실무 교육을 제공하는 러닝스푼즈와 재테크와 부업 교육을 제공하는 자수성가 유치원 두 가지 브랜드를 운영하는 러닝스푼즈 대표의 이창민이고요. 지금까지는 누적 150 정도의 매출을 받았고 VC 투자까지 25억 정도 받은 상태입니다.
아, 네. 제가 대표님 플랫폼에서도 강의한 적이 있어서 사실 인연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러닝스푼즈 운영하신 지 한 7년 정도 되셨는데 그동안 대체 몇 명의 수강생과 몇 명의 강사님들과 함께 하신 건가요?
저희 뭐 수강생 기준으로 봤을 때는 3만 명에서 4만 명 정도가 저희를 결제를 하시고 거쳐갔고요. 이제 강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각 업계 전문가들이 400명에서 500명 사이로 저희 네트워크에 다 들어와 계신 거죠.
아, 강사가 300명, 400명.
네, 저희랑 같이 함께 하셨던 분 그리고 함께 하고 있는 분들 업종 관계없이 뭐 비즈니스부터 재테크, 데이터 사이언스 다양한 업종의 전문가들을 저희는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그 1세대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셨잖아요. 네. 제가 한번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대표님. 가장 성공한 강의라는 게 이제 매출이 잘 나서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고 다른 이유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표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지금까지 강의 중에 가장 성공했다고 말씀하실 만한 강의가 좀 있으신가요?
저희가 사실 가장 잘했던 게 시장에서는 필요하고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게 지금 없다. 그런 것들을 발굴해서 기획하는 걸 가장 잘했고요. 결론적으로는 돌이켜보면 투자 쪽 강의들이 가장 잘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유튜버로 활동하시는 강환국 할 수 있다 퀀트 투자 강사님도 저희가 처음으로 발굴한 분이고요. 사람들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는 그런 강의들이 잘 됐고, 사실 그전에는 마케팅이라든가 HR, data science 이런 거 다 잘 됐죠. 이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합니다. 그게 가장 큰 지금 이 시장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요즘에 잘 되고 지금까지 잘 됐냐를 물어보시면 일단 한국에 없는 컨텐츠였고 그 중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컨텐츠가 가장 잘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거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정말 직장인들이 커리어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실무 교육을 기반으로 B2C와 B2B, B2G까지 확장을 했는데 갈수록 사람들이 돈이 없어져요. 지금 뭐 외부적인 환경이나 기타 여러 가지 덕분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한 달에 100만 원이라도 더 벌 수 있는 에어비앤비라든지 구매대행, 아니면 내가 crypto라든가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이 두 가지만 시장에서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예전에는 직무교육이 잘 나갔었는데 지금은 아예 다 돈 버는 쪽으로만 매출이 나오는 걸까요?
그렇죠. 일단 직무교육은 B2B나 B2G 쪽으로 많이 돌렸고요. B2C 같은 경우에는 재테크와 부업 쪽으로 많이 피벗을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육이나 강의 이야기 하면은 사실 강의팔이라는 용어를 좀 안 다룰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강의팔이라는 단어가 생길 정도로 좀 부정적인 이 시선으로 바라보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 이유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사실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증권사의 이사님이라든가 뭐 부동산 펀드 매니저라든가 각 커리어의 정점에 있는 분들을 모셔와서 교육과정을 제공했기 때문에 그런 단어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어떤 말이 돌았냐면 모 유튜버들이 계속 했던 말이죠.
네네.
초보가 왕초보를 가르치는 시장이다.
맞습니다.
결국 약간의 성과를 낸 거를 포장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교육과정을 팔아서 그걸로 돈을 버는 그런 게 어느 순간 이제 많아졌거든요. 그러면서 당연히 퀄리티에 대한 불만이 나오면서 이제 강의 팔이라는 단어가 생겼고 교육과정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졌는데 저는 이거는 장기적으로 계속 가속화가 될 수 있다고 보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제는 개인의 1인 인플루언서들이 너무나 많아졌고 인스타그램에 몇만 팔로워가 있거나 뭐 유튜브에 몇만 팔로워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다들 교육과정을 런칭을 하면서 물론 훌륭하신 분들도 있겠죠. 정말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분들이 또 있지만 결국은 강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불만족스러운 그런 피드백들이 많아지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 초보가 왕초보를 가르치면은 어떤 문제가 좀 생긴다고 보세요?
저는 그 시장도 필요하다고는 봐요. 근데 과장된 광고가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과장된 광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누구나 나를 따라하면 한 달 만에 1,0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제는 1,000도 아니에요.
이제 얼마예요?
2천만 원, 3천만 원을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들을 지키지 못하는 약속을 회사 차원에서는 그런 걸 못 하잖아요. 저희 같이 이제 교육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기관들의 VC들의 투자를 받은 회사들은 그렇게 접근을 할 수가 없는데 개인들은 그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쵸.
내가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뭔가 문제될 게 없으니까 그런 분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도파민 경쟁으로 돌아간 거예요. 이제는 월 500만 원 더 번다? 아, 안 되죠. 월 5천 원 벌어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정도로 계속 그게 서로서로 경쟁하면서 이제 웬만한 금액으로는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예전에 실무교육을 할 때는 은행에 다니는 분들이 우리의 교육을 듣고 부동산 펀드 매니저로 간다거나 아니면 주식 펀드 매니저로 가고 싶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연봉이 오른다거나 내 커리어가 상승이 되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거죠. 이직을 하면 뭐해? 얼마 더 버는데?
아.
그냥 뭐 내가 알려주는 거 하면 너 1,000만 원, 2천만 원 그냥 벌 수 있는데?
네.
라는 이야기가 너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공부에 대한 의욕이, 이직에 대한 의욕이, 커리어에 대한 의욕이 꺾인 거죠.
직장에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이제 그냥 따로 이제 돈 벌 수 있는 강의를 수강하고, 아, 마음이 많이 뜨네요.
그렇죠. 그렇죠. 직장, 이제 월급 루팡이라는 말도 어느 순간 생겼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그 모든 거의 근간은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사업 시작할 때만 해도 서울에서 3에서 5억으로 집을 살 수가 있었어요. 강남이 막 10억 좀 넘는 단계요. 근데 지금은 개나 소나 10억이잖아요.
<laughs> 네.
우리 근데 회사를 아무리 좋은 회사를 다녀도 10억짜리 집을 살려면 필요한 현금이 있는데 과연 이게 될까?에 대한 고민을 2030들이 하기 시작한 거고, 그전에는 회사만 잘 다니고 내 역량만 키우면 충분히 서울에 집을 살 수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안 되는 세상이 온 거고, 그게 지금 새로운 new normal이 돼버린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답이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그런 말을 제가 많이 들어요. 코로나 이후에 온라인 교육 시장이 이제 좀 급성장했었는데 수십억, 수백억 받은 스타트업도 지금 망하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가 많이 좀 들리고 있는데 대표님께서 보셨을 땐 그 이유가 뭐라고 좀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저희도 올해 처음으로 사업하면서 힘들었던 것 같고요. 그 전까지는 계속 그냥 차곡차곡 잘 성장을 했었고, 뭐 투자 유치도 제때 잘 받았고, 근데 이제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 게 코로나 때는 힘들었던 게 뭐가 힘들었냐면 사람들이 돈이 있는데 돈을 못 쓰게 하니까 이제 좀 문제였던 거거든요. 못 모이게 하고. 저희도 막 그때 1년에 뭐 거의 한 3, 4개월을 영업정지를 당했어요. 왜냐면 그때 오프라인 저희는 또 교육이 있으니까.
아, 그쵸.
근데 그때의 느낌은 아, 사람들이 돈을 쓰고 싶은데 막는구나.
네. 네. 네.
지금은 그런 게 아니고 돈이 없구나.
아, 돈이 없구나.
아, 돈이 없구나 인 단계인 거고, 돈이 없으니까 당연히 뭔가 자기 발전을 위한, 자기 개발을 위한 비용을 지불 안 하겠죠. 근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 저희도 마찬가지고 뭐 패스트 캠퍼스, 클래스 101, 탈잉 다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우리 같은 스타트업들은 그동안 우리의 시대였죠. 왜냐하면 투자 유치를 받아서 기업 가치를 늘리고 매출을 늘리고 그러니까 적자를 감수하면서 달려가는 그런 형태의 사업이었는데 이제는 근본적으로 좀 돌아봐야 될 시기가 온 거죠. 일단은 나라 자체의 성장성이 많이 좀 줄어든 느낌이고요. 그리고 금리가 낮았을 때는 유동성이 많이 풀리니까 이제 은행에 돈을 넣어도 이자가 1%, 2%. 근데 스타트업에 투자했을 때 기대 수익이 훨씬 크니까 그런 돈들이 다 스타트업들에 몰려오고 M&A도 일어나고 상장 따고 하는 건데, 지금 금리가 이 상태에서 계속 높은 상태에서 지속이 되니까 이제 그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는 거고, 특히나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많이 받고 직원들이 많은데 그 고정비 감당이 안 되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니까 뭐 교육 플랫폼 자체의 문제도 있겠죠. 그냥 일방적인 녹화된 영상을 제공하는 방식에서 이제는 라이브 형태로 많이 변모했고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 유튜브에도 좋은 양질의 컨텐츠가 있고, 근데 저는 그런 형태의 변화보다는 근본적으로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고객이 돈이 없다. 한국 시장에서.
앞으로도 좀 돈이 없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하시나요?
네, 저는 뭐 비단 교육 플랫폼뿐만 아니라 지금 전 업종들의 스타트업 대표님들, 심지어 잘하는 곳들인데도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한 상황이긴 하고요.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이자가 드라마틱하게 내리지 않는 한, 다시 유동성이 공급되지 않는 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도 타격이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좀 어떤 전략으로 좀 살아남으신 걸까요?
저희는 그동안에 B2C만 하다가 좀 이상한데 라는 <laughs> 생각을 작년 초부터 했어요.
네. 네.
그래서 B2B랑 B2G 쪽으로 확장을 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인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 확장을 했고, B2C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실은 재테크라든가 부업 이런 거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네네네. 네.
증권사 출신이기 때문에 crypto도 2017년에 이더리움 10,000원에 샀던 게 제 첫 투자였고, 그거를 5만 원에 팔아서 러닝스푼즈를 좋다고 이제 만든 건데, 지금 가지고 있었으면 한 500배, 600배 났겠죠.
지금
돌아가면 이제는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결국 시장의 흐름에 맞춰야 되는데, 저는 그게 지금은 돈을 벌 수 있는 교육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돈을 벌 수 있는 교육 과정은 앞으로도 시장성이 좀 괜찮을 것 같다.
불황이니까.
<laughs> 불황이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이제 강의 처음 했을 때 2020년도에 저희 같이 했었는데 그때에 비하면은 정말 일반인도 누구나 강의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 같아요. 이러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지식 창업에 도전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과포화 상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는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1인으로 지식 창업하는 거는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1인으로?
네, 저는 오히려 은퇴자 분들이 그런 걸 하셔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는 편의점이나 프랜차이즈를 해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일단은 20대 알바들을 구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인건비도 너무 세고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이 20년, 30년 동안 쌓아온 역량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든 그거를 다양한 툴들을 활용해서, 제가 no-code 강의 같은 것도 한 번씩 직접 하기도 하거든요. 저희도 no-code로 시작해서 매출 20억까지 no-code로 했으니 개발자 없이. 근데 이런 툴을 잘 다루면 혼자서도 충분히 인프라를 세팅하고 AI를 붙이고 하면 자동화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분들이 하면은 특별히 큰 돈을 안 들이고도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저는 1인으로서 하는 거는 오케이. 대신 SNS에 대한 마케팅적인 감각이 있으셔야 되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걸 사업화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죠. 그거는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결국 똑같아요. MCN 사업이 다 힘들잖아요.
그쵸.
정말 잘하고 있는 회사들도. 그게 뭐냐면 저희가 러닝스푼즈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분들을 모셔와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본업이 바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저희랑 하면 계속 저희랑 그냥 쭉 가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 재테크라든가 이제 인플루언서들을 모셔오면은 이분들은 이미 자체 채널이 있어요. 굳이 플랫폼의 힘이 필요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의 약세가 1인 크리에이터들의 힘이 강해지면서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고요.
그 관점에서 저희라든가 클래스 101이라든가 이런 모든 이 플랫폼 회사들이 힘을 점점 더 잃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린 거죠.
트래픽을 직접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인사이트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께서 1인 크리에이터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또 지식 창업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후킹 능력.
후킹 능력이요?
지금은 제가 보기에 도파민이 과다한 상태거든요. 이 세상이.
아, 그렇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유튜브라는 long-form을 시청했지만 이제는 쇼츠, 릴스, 틱톡 정말 인스턴트로 짧은 영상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아야 되니까 평범한 이야기 뭐 이런 거 던져서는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서 스타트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여러분 저만 따라 하시면 한 달에 3천? 4천 벌 수 있습니다. 저 실제로 이번에 새로운 신사업으로 한 달 만에 한 4천 매출 냈거든요. 근데 제 수업 들으면 여러분 한 달 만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더 집중이 되시죠. 이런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고상하게 VC 투자를 받은 이야기, 뭐 스타트업을 키워나간 이야기 와닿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만든 no-code 수업을 들으면 한 달 만에 여러분들 또 4천을 벌 수 있어요. 이러면 후킹이 확 되니까, 물론 거짓말을 하면 안 되죠. 물론 거짓말 해도 돼요. 거짓말해서 성공한 사람들 많잖아요.
살짝씩 뻥튀기 하지 않습니까?
살짝이면 낫죠.
네.
뭐 연봉이 뭐 10억이 아닌데 연봉이 10억이라고 한다면 10억을 만들면 이제 성공한 사업가가 되는 거고, 연봉이 10억이라고 했는데 거짓말이 되면은 사기꾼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이상한 세상이 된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런 이야기를 근데 밸런스 있게 전달을 해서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만드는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지식 창업을 했을 때 성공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보통 나는 정말 컨텐츠가 좋은데 왜 저 사기꾼들의 컨텐츠가 잘 팔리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빨리 받아들여야 돼요. 그것도 하나의 살아남기 위한, 성공하기 위한 역량이라는 거를 저는 이제 많이 받아들였어요.
아, 많이 받아들이셨어요?
저는 이제 많이 내려놨어요. <laughs> 예전에는 아 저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어떻게 하지라고 했는데, 아 대중들이 그걸 원하는구나 라고 많이 내려놓은 상태이기는 해요.
실제로 그렇게 뻥튀기해서 매출 다 내가 2천, 3천씩 내주겠다 하는데 못 내주면은 엄청 고객들 클레임이 들어오지 않나요?
그런 거는 다 삭제를 하시더라고요.
아, 삭제를 해도 돼요?
뭐 다 그냥 강퇴하고 이렇게 하시던데요, 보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재밌는 게 그런 분들이 한 열에 2명이면 8명은 또 좋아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사업 구조가 유지가 되는데, 물론 진짜 사기꾼들도 많더라고요. 진짜 사기꾼들도 많은데 저는 이제는 모든 걸 열어놓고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사기는 안 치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이제 검증 과정을 거치기는 하죠. 예를 들어 이 재밌는 게, 이게 뭐 비하는 아닌데 경제 유튜버들 보면 대부분 고졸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재밌는 게 예전에는 사람들이 이 사람의 쌓아온 커리어와, 물론 뭐 서울대 경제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경제에 대한 지식을 재밌게 설명하는 건 아니죠.
네.
이건 분명한 건데, 근데 재미있는 게 경제학을 학위가 없는 분들이 유튜브를 재밌게 하면은 이분들이 경제학의 대단한 전문가가 돼버리는 세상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만큼 이 유튜버의 힘이라는 게 이제는 커진 세상인 거고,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노출시키느냐가 이 사업이라든가 뭐 창업이든 부업이든 그거를 결정짓는 요소가 돼버린 것 같아요.
아, 너무 맞는 말씀입니다. 요즘에 유튜브를 통해서 무료로 이렇게 정보를 푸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왜 돈을 주고 강의를 들어야 하지? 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지식 창업 시장이 뭐 몰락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는데 대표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식 창업이 몰락한다기보다는 형태가 달라질 것 같아요.
형태가.
그러니까 단순히 강의 형태로 갔을 때는 그 퀄리티가 정말 높지 않는 한 무료로 있는 컨텐츠를 이기기는 힘들 거고요. 대신 정말 강의 플러스 컨설팅, 챌린지 형태로 변모해서 정말 내가 이 사람을 데리고 끝까지 내가 끌어올린다, 이런 형태의 교육과정이 구성이 되어야만 고가를 지불할 의향이 있지, 단순히 예전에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플랫폼들이 해왔던 것처럼 강의를 전달하는 방식은 이제 좀 바뀌어야 된다.
정보 제공자의 역할은 이제 끝났다.
네, 결국 커뮤니티를 구성을 하고 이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만, 사실 뭐 월급쟁이 부자들도 커뮤니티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결국 예전에는 강의 형태로만 제공을 했다면 이제는 강의 플러스 커뮤니티가 구성이 되어야만 승부를 볼 수가 있는 단계가 된 거죠.
커뮤니티에서는 어떤 것들을 좀 갖춰야 되는 거예요?
재밌는 게 이게 사람들이 같이 해야 끝까지 완주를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고가의 비용을 지불해도, 예를 들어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시스템 트레이딩 강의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뭐 한 달 만에 1억 벌고 뭐 일주일 만에 5천 벌고 잘하시는 분이에요. 전업도 아니고 본업이 있으신데 처음에 강의를 고민하실 때는 아, 내가 이걸 잘 전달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사람들이 안 따라온다. 숙제를 내주면 하지 않고 뭔가 알려주면 해서 직접 해봐야 되는데 안 한다. 그래서 이번에 강의 포맷을 바꾼 게 강의 시간을 오히려 줄이고 6개월 동안 스터디 그룹을 같이 운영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성과를 이제 같이 검증하고 토론을 하고, 그러니까 참여형으로 돼야 이 사람들이 이제 실력이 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형태가 완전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제 강의라는 거 안에 이제 스터디가 또 포함될 수도 있겠네요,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 뭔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가 있어야만 성과가 나오는 단계가 돼버린 것 같고, 사람들도 거기에 이제 지불을 하게 되겠죠.
아, 그렇구나. 너무 좋은 인사이트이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일단 돈 버는 기술이라는 책은 명의잖아요. 돈 버는 데는 분명히 기술이 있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투자로 한 달 만에 3천으로 5억을 벌어본 적도 있고요. 반대로 5억을 날린 적도 있죠. 돈 버는 기술도 있지만 우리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잘 해야만 잃지 않고 이걸 유지할 수가 있고, 저는 이제 그거를 배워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네네.
돈 버는 기술은 알아요.
네.
이제 저는 읽지 않는 기술만 좀 배우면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사실은 여러분들도 뭐 유튜브도 좋고요, 지금 같은 채널들을 구독하는 것도 좋고, 뭐 저희가 강의 플랫폼을 하니까 강의 같은 거를 통해서 남들이 이미 거쳐간 과정을 좀 압축적으로 받아서 돈을 버는 다양한 방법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